이거는 종류가 틀리다 그랬어요.
음,
어, 잎이 좀 더 커요.
이거는 음, 잎이 더 넓고 통통하고,
두꺼워. 어, 어, 똥똥하고. 그러면 똑같이 크죠, 로즈마리하고 크는 거는.
음, 크, 크는 거는 똑같이 크지.
다 이거 식용으로 할 수 있어요?
음, 다 식용으로 할 수 있는 거야.
네.
다.
언니네 거는 전부 다 외목대예요. 응, 응, 이렇게.
외목대. 기본 이 정도 키우려면 삼 년 걸려.
응.
삼 년.
삼 년?
음, 삼 년.
응.
이 정도 키우려면은 삼 년이 걸려야 크지.
네.
이 정도로, 이 정도 키우려면 삼 년, 삼 년 기본.
삼 년짜리. 음. 그러니까 언니네 게.
어린 모도 보여줘. 어린 모도 보여줘.
네.
어린 모. 어린 모 저쪽에 있거든.
음. 얘가 지금 다 삼 년생이라 그랬죠?
음, 삼 년생.
어, 로즈마리.
저쪽에 보면은 일 년생을 보여줘.
네. 이게 일 년생이에요, 로즈마리.
일 년생.
응.
일 년생인데 이것을 어, 어, 뿌리랑 그냥 일 년생이야 이게.
봐봐요. 근데 너무 이쁘게 나왔다, 뿌리랑. 어, 일 년생이야? 어, 어,
일 년생인데 아까 그거 삼 년생을 키우려면 삼 년 동안 키워야 그렇게 된다는 걸 봐야 돼.
어. 맞아, 맞아.
여기서 가지를 이만큼 다 잘라줘야 돼.
응.
이만큼 다 잘라내야 그게, 어, 곁가지를 이거 다 잘라내야지.
음. 아, 밑에 곁가지를. 응.
위에서 순이 또 다 잘라버렸잖아.
응.
그럼 이거 순을 또 빼야지.
어, 맞아.
빼서 또 잘라야지. 그래야 나오는 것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 이게.
응, 응, 맞아.
그러니까 삼 년을 키워야 된다는 결론이지.
응, 응,
잘라버리면 순이 금방 나오냐고. 또 시간이 가야지.
응. 야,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음.
짱짱하니. 응, 되게 이쁘다. 순치기 얘도 다 해줬는데요? 보니까?
지금 치고, 치고 있지.
어, 다 쳐놨는데?
치고 심어놓고 밑에 또 순을 잘라주고 이게 손이 엄청 가는 거야.
응. 응. 그러니까 외목대 키우는 거 아무나 못 키워.
어.
야.
그러니까 인기가 짱이지.
어.
순 안 친 거.
응, 응, 응. 순 안 친 거.
음.
아까 걔하고 틀리다.
음.
아까 가는 이쁘더니.
음. 여기는 우리의 순이는 이제 잘라줘야지 이렇게.
응, 응. 순 안 잘라서.
음, 이렇게 잘라줘야지 이렇게.
응, 응, 응. 그러니까.
그것도 일일이 가위로 하나씩 잘라야지.
응,
그냥 막 자르면 또 안 돼. 왜 그러냐면 더 많이 잘려 나가버리면 안 되니까.
응.
순 빨 빠져나올 게 없으니까.
어, 음,
적당히 딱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가위로 이렇게 잘라줘야지. 가위로 이렇게.
그러게.
그냥 막 자르면 또 안 되고.
응. 로즈마리 달인이야, 달인.
이제 벌써 몇 년이야.
아, 맞아.
건 삼십 년을 키우고 앉았으니 한 풍목만 그것도.
로즈마리 삼십 년 했네. 응, 응, 맞아.
한 풍목만 그렇게 오래 키웠으니.
대단하십니다. 응. 응. 이것도 이뻐요. 아까 그것도.
이것도 이쁘고요.
음, 그것도 이쁘네.
그리고 이것도 항상 이렇게 키울 때도 밑순을 이렇게 쳐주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응, 응, 맞아.
이래야만 여름 나지. 그러면 여름에 밑에 다 녹아.
응. 아, 여름에?
어, 여름에는 이게 로즈마리가 열이 많은 거라서 더위를 너무 심하게 공기도 안 통하는데 주면은 밑에가 이렇게 싹 녹아버려.
응.
공기 잘 통하고 밑에를 싹 뜯어주면은 깨끗하게 커.
근데 언니, 아, 이거 아파트에 들어가면 다들 죽는다 그러는데.
음. 베란다에 놔야지.
그거 베란다에다 놓고 키우는데도, 어,
베란다에 놓고 물을 많이 주지 말아요. 대부분 물을 너무 많이 줘.
어, 물 많이 줘서.
얘는 <clears throat> 얘가 목이 타다 할 정도로 물을 주지 말아야 돼.
음.
얘가, 얘가 로즈마리가 이렇게 살짝 꼬부라진다 하면은 이제 물을 주면은 돼.
지금 얘, 얘처럼 이렇게 꼬부라진 상태처럼.
어, 어. 그래 살짝 이렇게 꼬부, 이렇게 얘가 지금 이렇게 숙일 때 이렇게, 아, 숙이고 있네.
음, 음, 음. 어, 지금, 지금처럼 이렇게 숙이고 있네.
그러면 조금, 어, 지금처럼 숙이고 있어도 땅이 축축해 지금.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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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게. 이럴 땐 주지 말아야 된다고, 숙여도.
아, 아, 아,
근데 이런 상태에서 물을 흠뻑 줘봐.
아, 아.
뿌리가 다 썩어버리지.
아, 그래서 많이들 썩히는구나.
이게 물 조정을 못 한단 말이야.
맞아.
이 물 조정하는데 배우는데 삼 년 걸려.
허브 키우는 게 제일로 힘들대요.
어, 어.
로즈마리 키우는 게 다들.
근데 이게, 이게, 이게 물 주는 조-, 조정하는 게 삼 년 걸린다고, 배우는데.
음, 그러니까 이거보다 물이 더 말랐을 때 물을 줘라.
그렇지. 더 말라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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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튼튼하게 큰다.
꼬그라져도 더 말라야지, 이게 지금. 그렇지. 여기가 바짝 말라가고 있을 때, 아, 얘는 물을 줘야지.
아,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해야지. 그냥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주고 나면 나중에 뿌리는 다 썩어 있는 거야, 이제.
너무 잘 키웠어요.